공기 중 산소를 받아들이고 처리하는 폐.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장기인 폐에 암이 발병하는데 복잡한 구조인 만큼 질환의 형태도 다양하게 발병됩니다. 그래서 질환에 따라 수술, 항암 화학 치료, 방사선 치료로 이루어진 치료가 시행되어집니다. 방사선 치료를 할 때 고에너지 방사선을 사용해 환자 몸 밖에서 여러 방향으로 암 조직에 직접 쏘아 치료를 하는데요. 폐처럼 움직이는 기관의 경우 숨을 쉴 때마다 종양도 움직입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움직임을 정확히 측정할 수 없어 넓은 치료 범위로 인해 방사선에 의한 폐 손상이 치료에 큰 제약이었습니다. 호흡동조 방사선 치료는 호흡에 따른 장기나 종양의 움직임을 실제 위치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파악하고 종양이 특정 위치에 도달하였을 때 방사선이 조사되도록 하거나 호흡에 따른 종양의 움직임을 따라서 방사선을 쏘이는 방법으로 정상 장기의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조기 폐암에서는 체부정위 방사선 치료를 결합해 정확하고 정밀한 방사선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세계적으로 우수한 성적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암은 기술 발전과 더불어 극복할 수 있는 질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보다 적극적인 치료법으로 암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